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이것을 마시면 혈관이 뻥 뚫리고 뇌졸중을 일으키는 혈전이 녹아내립니다. 그것은 바로 신과일인 레몬이나 자몽입니다. 혈관을 뚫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이 있는 분들은 아침보다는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으니 가능한 한 껍질째 드세요. 레몬이나 자몽 같은 두꺼운 껍질의 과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해독즙은 비트, 당근, 오이, 돌미나리를 사용해서 만듭니다. 이 성분들은 피로를 줄이고 피부를 맑게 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년대책위원회 노박사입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려면 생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고 프라이팬 대신 스테인리스 냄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생들기름과 생미역을 매일 섭취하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지방이 원인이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부족한 식생활에서 비롯됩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하루 30분씩 두 번 또는 매일 1시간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근력 운동은 팔굽혀펴기나 스쿼트 같은 동작으로 시작해 점진적으로 늘려가야 합니다. 당뇨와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식습관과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녁 식사 대신 사과를 먹으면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식사량은 70에서 80%만 채우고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물을 하루 2에서 2.5리터 정도 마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물은 너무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산나물, 매운 음식, 가공식품을 피해야 합니다. 당뇨 초기 증상은 만성피로, 식사 후 졸음, 팔다리 저림, 소화불량 등입니다. 문제를 방치하면 신장에도 큰 부담이 됩니다. 신장은 해독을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이니 특별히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거나 몸이 붓는다면 신장 기능이 저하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혈관 건강도 함께 무너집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생채소와 과일을 소량씩 섭취해야 합니다. 생들기름과 생미역은 신장과 혈관을 모두 건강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당뇨는 혈관이 막히면서 시작해 결국 혈관 막힘으로 끝나는 병입니다. 장과 간에서 나오는 독소가 쌓이면 간 기능이 망가지고 혈당이 높아집니다. 이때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면 당뇨가 시작됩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만 관리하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합병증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으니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혈관 건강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과 운동을 개선해 건강한 생활을 되찾아보세요.